자, 안녕하세요. 떠노떠노입니다. 자, 오늘은 팽이 돌리기 해볼 건데요. 여기 지금 엄청나게 수많은 팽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팽이 준비물이 이렇게 많나요? 오늘은 다섯 종류의 팽이, 네 종류의 팽이를 해볼 건데요. 네, 좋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는 요거, 두 번째는 얘, 세 번째는 얘, 네 번째는 얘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팽이를 종류를 알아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돌리는 팽이냐면 요거를 이렇게 당깁니다. 그리고 이걸 넣고 얘를 톡 하면 날아갑니다. 어떤 팽이인지 보셨나요? 못 보셨죠? 너무 빨라서. 이 팽이입니다. 뮤예요. 얘는 피카츄. 끼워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넣으면 안 되고, 여기 사이 구멍 보이시죠? 이 구멍. 이거 요거 요 밑에 있는 이 길쭉한 거 보이시죠? 구멍으로 길쭉한 거를 쭉 끝까지 밀어 넣어서 구멍을 뒤로 젖혀주면 됩니다. 얘도 할게요. 이렇게. 네, 다른 것도 보겠습니다. 얘들은 종이팽인데 아까 한번 돌려봤는데 완전히 똑같아요. 도는 시간이 완전 똑같아요. 얘는 이렇게 해도 귀여워요. 돌리는 방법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여기 이 손잡이를 잡고 돌리는 겁니다. 네. 맞죠? 잘 아시죠? 슈퍼 슈팅 배틀 팽이. 얘는 뭐 그냥 뺍니다. 방향을 이쪽으로 하고 이걸 넣어주고요. 일단 얘를 넣어주고 이렇게 접어주고 잘 돌죠. 네, 좋습니다. 다음 거는 베이블레이드 X팽이입니다. 베이블레이드는 뭐 별 어렵지 않습니다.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이 베이블레이드에서는 안에는 세 종류의 팽이가 있는데요. 색도 다릅니다. 각각. 좋습니다. 해볼까요? 네? 먼저 팽이를 넣는 거 맞죠? 이걸 이렇게 X.
팽이를 먼저 넣는 게 아니라 요 색에 맞춰서 얘를 이쪽에 끼워 넣어줍니다. 좋습니다. 얘도 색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 넣어줍니다. 어? 노란색이 노란색대로 하는 거 맞죠? 파란색은 파란색대로, 검정색대로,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둘 다 잘 돌아가긴 합니다. 좀 힘을 줘서 여기다 돌리면 붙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 배틀장에다 어떠신가요? 반대에도 해볼게요. 자, 얘도 한 발에 날려버리네요. 손으로 이렇게 무 소리가 나서 멈출 수 있어요. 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냥 여기 끼워 넣는 건 맞는데 그냥 이렇게 한 번씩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쉽게 뜨죠? 그렇죠? 그리고 얘를 세게 확 당겨주면 내려갑니다. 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줄도 당겨주고, 어이쿠, 요것도 그냥 한 번만 돌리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줄을 쭉 돌리면 내려갑니다. 어떠신가요? 근데 때리면 멈춥니다. 네. 근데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샤워하고 계셔서, 저기 분이 샤워하고 계셔서 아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돌려볼게요. 도우미 어서와! 선생님부터 천천히 해볼 건데요. 요거 먼저 해볼게요. 도우미가 있는 쪽으로 쑥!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죠? 이거 먼저 넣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하고 구워놨습니다. 얘도 똑같이 여기다 이쪽 방향으로 하고 끼워놨습니다. 나는 빨간색이랑 노란색 해볼래요. 요렇게.
갑시다. Go 슛 하면 슛 할 때 하는 거예요. 3, 2, 1, go 슛! 아싸! 이겨 졌네. 졌어요, 제가. 이번엔 제가 주황색이랑 초록색 해볼게요. 주황색이랑 초록색. 오, 잘못했네. 제가 주황색이랑 이번엔 초록색 해보고 바꿉시다. 몰랐거든요. 계속 할게요. 오, 카메라가. 갑니다. 3, 2, 1, go 슛! 얘들 또 어디 갔대? 완전히 날아가거든요. 오, 이긴다, 이긴다! 졌다. 이렇게 저는 여기 이 경기에선 두 판 다 졌어요. 하지만 다른 팽이 경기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팽이를 원래 엄청 잘하는 편이거든요. 응, 나 팽이의 스승. 근데 졌어요. 또 해볼까요? 두 번째 팽이는 종이팽이입니다. 종이팽이 돌리기 한번 해봅시다. 3, 2, 1, go 슛! 세게 돌려도 좋습니다. 3, 2, 1, go, go, 슛! 한 번 더 합시다. 3, 2, 1, go, 슛! 빨린데. 마지막 판이다 바꿔서. 3, 2, 1, go, 슛! 종이팽이는 내가 좀 잘 돌리네. 자, 다음 팽이는 포켓몬 팽이입니다. 랜덤인데 잘 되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걸로 해볼게요. 합시다. 이거 충분히 돌리고 합시다. 여기다, 여기 배틀장에다가 할게요, 이번에는. 나와라, 포켓몬아! 네, 엄청 치열한 대결인데요. 소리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이겼다. 한 번 더 해봅시다. 얘는 한 세 판 할게요. 3, 2, 1, go, 슛! 피카츄 역시 강카츄네요. 방어력은 별로 안 세. 공격 말라지, 얘는. 오케이, 마지막 판입니다. 이번엔 바꿔서 해봅시다.
역시 피카츄가 안 좋은 건가 봐요. 계속 갑시다. 자, 다음 팽이 대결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던 베이블레이드입니다. 일단 얘를 끼워놨습니다. 자, 정말 끼워놓을게요. 됐다. 얘도 끼워놓을게요. 됐다. 얘 돌립시다. 슛! 이거 어떻게 뺄까요? 알아서 뺄게요. 3, 2, 1, go, 슛! 졌어. 이번엔 다른 팽이도 있는데 얘는 아빠님이 하시고 제가 이거 제가 얘 해볼게요. 바로 다 되자마자 합시다. 갑시다. 고! 얘 원을 그리고 있는데 공격을 안 맞고. 얘 뭐지? 어지럽다. 너무 어지러운 상황이 발생하는. 오, 얘가 얘는 아니네. 이렇게 해봅시다, 이번엔. 자, 마지막인데. 응? 차차차차. 갑시다. 3, 2, 1, go, 슛! 네, 잘 나오네. 아, 오늘 팽이 대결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